자, 시장을 좀 보겠습니다. 외국인은 또 매도를 하고 있네요. 선물을 일조 가까이 매도하고 있고, 옵션에서는 약간 헤지성으로 양매수를 하고 있고요. 시장 상황이 꽤 좋지만은 않습니다. 그리고 코스피, 코스닥 둘 다 마이너스로 돌아섰죠. 오전에서. 자, 개별 종목으로 보자면 일단은 지수 같은 경우는 여기서 크게 하방으로 움직일 것보다는 요 위아래 폭에서 고점이랑 저점이랑 여기서 박스권을 좀 그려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다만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는 단기 계속 고점을 갱신을 하고 있죠. 그렇다면 이 추세를 계속 이어나갈지 또 지켜봐야겠죠. 어, 지금은 코스피보다 코스닥이 상대적으로 좀 강한 분위기 같습니다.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가 좀 강한 것 같고요. 자, 종목별로 보자면 오늘 바이오솔루션은 음, 뭐 횡보 중이죠. 나쁘진 않습니다. 비지에프 리테일이 조정이 끝나는 건지 여기서 더 내려갈지 추세를 깨뜨릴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나머지 종목들은 큰 변동은 없는 것 같고, 드림어스 컴퍼니 얘도 잘 내려왔죠. 지금도 충분히 매수권인 것 같습니다. 스카이라이프, 한글과 컴퓨터 세죠. 그리고 오늘 신성통상이 어, 그림이 한번 나왔습니다. 슈팅이 나왔는데 고점을 돌파했죠. 고점 징후가 한 번, 두 번 있었는데 일단 저는 조금 더 보자 보려고 버티고 있었는데 일단 돌파를 해놨고요. 이 부분에서는 일단 일부는 좀 수익 실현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월봉으로 보자면 그전에는 제가 바라던 터치가 안 나왔는데 요번에는 터치가 제대로 나왔습니다. 제대로 몸통으로 보더라도 터치가 나왔죠. 꼬리, 윗꼬리로 보더라고, 보더라도 돌파가 한번 나왔고, 그전에는 여긴 터치가 안 됐었죠. 살짝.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렸는데 음, 지금은 일단 고점을 한번 찍었습니다. 앞으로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한번 찍었고, 그 대신 수급은 계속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외인 기관이 좀 사고 있네요. 금액은 뭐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어, 모를 일이네요. 일단 조금은 비중을 줄여야 될 것 같습니다. 나머지 종목들은 뭐 크게 빠지는 건 없는 것 같고, 엠에스씨 요건 좀 빠지네요. 이지케어텍은 아 엄청나네요. 이 종목은. 대한금속도 꼬라박았다가 다시 회복을 해주네요. 자, 삼성 엔지니어링 이거 좀 빠지고요. 뭐 크게 빠지는 건 없죠. 자, 요 구름대 하단만 지켜주면 됩니다. 쓰리에스 살짝 조정이 있으면 요 라인대 한번 들어오면 사볼만 하지 않을까 싶고요.
그리고 유엔젤, 오픈베이스 이런 종목들은 더 갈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거래량 나오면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상장가는 돌파 이후에 고점도 갱신을 해버렸네요. 자, 그러고 세종메디칼은 이 연속 상이네요. 자, 월봉상 이십 선 돌파 이후에 지지받고 날아가지 않고 조금 더 횡보를 하거나 옆으로 긴다면 힘을 모으는 과정이라고 봐야겠죠. 돌파 왔다 갔다 하다가 옆으로 횡보 빵 나가는 자리. 이런 패턴은 좀 중요합니다. 이런 패턴들이 대부분 어, 볼린저 밴드 백이십 선이거든요. 요게 백이십 선, 백이십 선 하단에 이때는 하단 근처에도 오지 않았죠. 이때 이탈하고 하단을 딱 맞고 바로 반등, 그리고 횡보 조정 나오더라도 요 가격보다는 살짝 높은 쌍바닥을 만들면서 이렇게 나가는 자리, 이런 자리에 있는 주식들은 좀 주의 깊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시아나항공이 반등을 이어주네요. 음, 슈피겐코리아가 조금 미적미적 거리고 있는데 얘는 볼린저 밴드 백이십 선 맞고 바로 지켜줘야 되는데 여기 또 깨졌죠. 그래서 살짝 위험한데 주봉으로 보더라도 추세 하단선은 지금은 살짝 깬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아직은 지켜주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한 오만 삼천 원 정도까지 내려오면 깨졌다고 봐야겠죠. 자, 어렵습니다. 이런 종목들은. 아직까지 뭐 괜찮은 종목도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고요. 신성통상은 만약 오늘 고점을 찍고 내려온다 그러면 몸통으로 봐서 자, 요 정도 삼천칠백 원 정도 깨진다 그러면은 거의 한 절반은 거의 던져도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. 일단은 단기 너무 급등을 해서 보조지표도 이렇게 엠에이씨디도 빠졌다가 올라오는 자리인데 더 갈 자리는 있죠. 그러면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데 천천히 올라와야 되는데 너무 급등을 해버려서 살짝은 조심스럽습니다. 자, 요거는 조금 더 지켜보고 한 요 부분 삼천칠백 원 이상에서 한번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저녁이나 내일 또 뵙죠.